됐다. 강배 아파.
와.
건이 좋아. 아, 남의 패스.
<laughs> 맞나 이거?
강빈아, 강빈아, 건이 형이 차. 잡았다.
와, 씨발 놀래라.
강빈아, 반대 바로 줘. 반대 바로. 승희야 들어가. 승희야 네가 들어가줘야지. 강빈아 이제 니. 강빈아 커버. 강빈아 커버. 승희야 빨리 들어가줘야 돼.
오케이, 좋다 좋다 좋다. 한 개 하자, 한 개 하자. 왔다 왔다 왔다. 와, 진짜 존나 아깝다.
내려, 내려, 내려. 강빈아 내려줘.
못 잡는다. 아, 개깝이다.
지금이다. 지금이다. 됐다. 아, 까비.
야, 헷갈린다. 오케이. 멘투. 병 나면 안 된다.
와.
나 여기야, 나 여기야. 자, 얼른 하세요. 자리 잡으세요. 얼른 자리 잡으세요.
밀어야 돼.
형 올라가! 형 올라가!
잘 잡고, 아. 아, 진짜 제발.
잘했다, 잘했다.
슛 찬다, 슛 찬다, 슛 찬다. 슛이다.
손에 잘 놓고를 심판이 얘기해주냐.
그니까.
마무리 good.
어우, 수비 좋다.
아, 승현아, 미안해, 미안해.
아, 너무 아깝다. 그냥 바로 너무 톱 때려부지.
공들 1대 해야 돼.
민규 살짝 받아, 살짝 받아.
때리자. 왔잖아. 와, 씨발. 아, 진짜 너무 아깝다.
가마! 가마!
아, 너무 아깝다. 제발. 원근 들어가야 돼, 오케이. 마무리 해보자. 마무리. 아이고, <laughs> 씨발. 그냥 가, 그냥 가.
나와! 나와도 돼! 나와!
아, 잘했다, 잘했다, 잘했다.
아, 안 되네, 마지막이야.
잘했다, 잘했다. 조금 급했다.
Good, good!
아우, 깝이다.
몇 개야?
8개. 7개 남았어, 7개. 집중해봐.
강민아, 일단, 강민아. 어차피 킥이야. 그냥 있어. 어차피 킥이야. 강민아, 건이야. 아웃. 강민아, 승민아. 아, 미치겠네.
잘했어, 잘했어, 잘했어.
아니야, 다시. 다시 나무. Good. 나무 형 봐. 아이고, 까비. 아, 나 이길 수 있는데, 조금만.
이제 할만할 것 같은데, 아, 기회가.
아,
와. 죽어, 죽어.
무리하지 마. 무리하지 마. 무리하지 마.
바로 해야 돼, 바로 해야 돼.
아, 미끄럽다, 미끄럽다.
힘 빠지기 전에 교체. 지금 잡았다, 건이야, 잡았다. 남았다. 승배 열었다. 강배야, 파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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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강배야, 파! 남원! 남원, 남원! 건이야, 뒷방. 열렸다, 열렸다.
아, 너무 아깝다.
온다, 온다. 광배 봐, 광배 봐. 다시. Good.
승미 없잖아. 오케이.
광배!
왔다. 야! 씨발! 아, 진짜 이기면 안 돼. 됐다. 와. 와, 진짜 너무 아깝다. 반대 봐. 아, 진짜. 마무리! 와, 씨발! 제발, 진짜. 왔다. 아, 자. 야! 씨발! 진짜 제발! 아, 익준구, 익준구. 익준아, 4개 남았어, 4개. 4개, 4개.
나오면. 아, 내가 한 개 뛰어.
오케이, 9, 9, 9. 4개 남았어, 4개. 붙여, 붙여. 둘이 붙어, 둘이 붙어. 둘이 붙어.
쫄지 마! 이거 파울 아니야? 파울 아니야? 나갔는데? 가야 되잖아. 강배야, 야, 야, 우리가 할게, 우리가 할게, 그냥 해. 건이야.
내려서 해.
야, 내려! 그리고 뒤로 한번 갔다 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심판님? 뒤로 한번 갔다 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? 맞죠? 아니에요. 시간, 시간. 야, 건이야, 수비해줘, 건이야, 수비해줘.
찬다, 찬다, 찬다.
아, 야, 건이야, 안 돼, 안 돼. 강배야, 건이 돌아. 건이야, 축하.
아, 괜찮아. 거의 내려. 가비야, 가비야 내려줘.
오케이, 좋아.
한 명, 강민. 강민 한 번씩, 한 번만 쉬어. 건이야, 건이야, 들어. 아, 천천히.
두 개 반이야, 제발 두 개 반. 잘 잡고, 오케이.
대호야, 아웃 되면 바꾸자. 대호 잠깐, 잠깐, 스톱. 대호 나와. 속은 앞으로 가. 그래, 볼.
그 다음, 그 다음, 그 다음. 하나, 하나.
광미침, 광미침. 야, 광미.
아. 마무리. 하나만, 하나만 하자, 하나만. 제발, 제발. 그렇지. Referee. 야, 빼라, 밖으로 빼라. 밖에 들어라. 한 개 더, 한 개 더.
한 개도 안 남았어.
한 개도 안 남았어, 한 개도 안 남았어. 집중해, 집중해.
없으면 킥.
마무리. 아우.
엉근아, 자신 있게.
그냥 때려, 때려. 와우. 개잘 차는데. 아, 씨발, 잘 막는다.
카바, 카바, 카바. 뒷카바.
그냥 파가자, 파가자. 됐어, 됐어, 됐어. 끝내라, 끝내라. 안 끝내나?
레드 갈게. 기다려, 기다려.
끝났어, 끝났어, 끝났어. 끝났어.
Referee 시간!
야, 바로 파 잡아, 파 잡아. 잡아, 잡아, 그냥 잡아. 키퍼잖아, 그냥 잡으라고.
야, 끝났어, 끝났어, 야! 반대 봐! 승현아!